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매물에서 가까운 고속도로 아이씨를 확인해 보면 영천 상주간 고속도로 동영천 아이씨에서 현장까지의 거리는 십 킬로미터 이내가 되겠습니다. 농막에 유실수가 심어져 있는 밭으로 주말 농장이나 농지대장 만들 땅으로 좋은 매물을 소개합니다. 영천시청과 영천시장까지의 거리는 십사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는 위치에 매물이 되겠습니다. 경북 영천시 고경면 소재지에 위치해 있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입니다. 토지 전체 면적은 천팔백구십일 제곱미터, 평수로는 오백칠십이 평인 매물입니다. 지목은 답이고 방위는 서향으로 되어 있으며 추천 용도로는 나무 심을 땅이나 주말 농장, 농지 대장 만들 땅으로 좋은 매물이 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위치로 들어가게 되면 나오는 비포장 도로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이곳으로 내려오게 되면 소개해드릴 매물 현장입니다. 경계 부분은 파란 그물로 설치해서 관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요 아래까지. 자, 현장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영천시 고경면 소재지의 현장 근방까지 도로 사정이 매우 좋은 곳에 교통이 편리한 위치에 있는 값싼 농지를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손질 깔끔하게 된 농지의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매물은 십삼 미터 전까지는 대행 차량 진입이 가능한 곳으로 농막까지 설치가 되어 있는 현장이 되겠습니다. 고구마도 심어져 있고 약초들도 심어져 있고요. 유실수들이 많이 심어져 있네요. 감나무, 대추나무, 배나무, 저쪽에는 구지뽕나무도 있었습니다. 지목은 답이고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의 농업진흥구역에 있는 매물이며 전체의 면적은 천팔백구십일 제곱미터, 평수로는 오백칠십이 평인 매물이 되겠습니다. 소개해드리고 있는 매물의 방위를 확인해 보면 도로 기준으로 하게 되면 서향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현장에서 보면 일조량이 풍부한 위치에 있어서 방위는 중요치가 않는 곳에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
조용한 위치에 지저귀는 새소리들이 정겨운 곳에 있는 매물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경계 끝부분입니다. 소하천을 따라서 쭉 경계가 표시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장에는 각종 유실수들이 심어져 있고 밭작물을 재배하고 있는 곳으로 농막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주말 농장을 하면서 쉼터하기에도 잘 맞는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이곳과 바로 위쪽으로 자리하고 있는 저 부분, 저곳까지가 소개해드릴 매물이 되겠습니다. 소개해드리는 매물의 주변 여건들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매물 주변으로 오십 미터 정도 떨어진 위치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면 사무소가 있는 곳까지의 거리는 십삼 킬로미터 이내이며 가까이 있는 편의시설까지의 거리는 약 칠 킬로미터 이내로 은행이나 마트, 주유소, 농기계, 대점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우선 농막이 설치가 되어 있는 위치입니다. 보시면 이곳에 농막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농지대장이나 경영체 등록을 위한 땅을 찾으시는 분들께도 잘 맞는 그런 매물입니다. 매물은 두 단으로 되어 있네요. 아래쪽 단과 위쪽 단 두 단으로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밭으로 활용하고 있는 값싼 농지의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오성 땅돌이티비의 저 박소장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